시원한 여름을 보내기 위해서는 에어컨은 없어서는 안 될 필수 가전제품이 되었는데요. 특히 그중 벽걸이 에어컨은 공간을 효율적으로 쓸 수 있고 평수에 따라 다르지만 가격도 합리적이라 많은 분들이 선호하는 에어컨 종류이기도 하죠. 그런데 에어컨을 구매 시 브랜드 또는 가격만 보고 골랐다가 전기세 폭탄을 맞을 수가 있기도 해서 에어컨의 세세한 부분을 따지는 것도 중요합니다. 특히 전기세 절약을 위해서는 작동 방식, 소비 전력, 에너지 효율 등급을 따져가면서 구매를 해야 하는데요. 도입부에서 이 부분을 상세하게 말씀드리기에는 길어지니 제품 추천과 함께 같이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추천 에어컨 제품들은 평수별로 준비했으며 그럼 찐템 추천 시작하겠습니다. 작지만 좁은 공간에서 더위를 순식간에 식혀줄 캐리어의 육 평형 에어컨인데요. 일단 이 제품은 정속형 제품이라 인버터 모터를 사용한 제품은 아닙니다. 그로 인해 에너지 효율 또한 오 등급이긴 합니다. 그런데 요즘 누가 정속형을 사냐 하실 수 있는데 에어컨이 전기를 많이 먹는 것은 바로 이 실외기 때문인데요. 즉 에어컨이 커버하는 넓이만큼 실외기는 커지기 때문에 육 평형 제품은 굳이 인버터를 쓰지 않더라도 전기세의 부담은 크지 않다는 것입니다. 소비 전력은 육백오십 와트, 냉방 능력은 이천삼백 와트이며 이따가 소개해드릴 구 평형 인버터 에어컨 소비 전력의 반 정도만 사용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정속형인 만큼 제품 자체 가격도 싸다는 장점이 있어요. 물론 가격이 싼 만큼 에어컨 자체의 기능은 냉방에만 충실한 제품이긴 합니다. 그런데 정속형은 인버터 방식과 달리 사용하는 만큼 실외기는 계속 돌아가기 때문에 사무실같이 오랜 시간 에어컨을 켜놓는 공간보다는 개인방 또는 원룸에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요즘 같은 시대에 재택근무가 많아지면서 좁은 공간에 오래 있는 분들에게 적합한 칠 평형 인버터 에어컨입니다. 에너지 효율 오 등급 소비전력 팔백육십오 와트 제품인데요. 이전 육 평형 제품의 소비전력보다 다소 높아 보이지만 인버터 에어컨의 특성상 장기적으로 오랫동안 틀게 되었을 때는 오히려 육 평형보다 절약을 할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실외기의 작동 방식 때문인데요. 정속형의 경우에는 에어컨이 작동하는 동안에는 계속 실외기가 돌아가는 반면 인버터 방식은 일정 온도에 올라가게 되면 실외기는 작동을 멈추게 되고 그로 인해 주변 온도가 올라가는 것을 감지했을 때만 작동을 한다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공간의 냉기만 잘 관리를 해주면 오히려 에어컨의 전기세는 정속형보다 더 절약을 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되죠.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자주 껐다 켜는 방식을 사용을 하면 전기세가 더 많이 나올 수 있어요. 제품의 기능으로는 냉방, 공기청정, 제습, 그 외 여러가지 편의 기능들을 볼 수 있고요. 상하바람으로 공간에 골고루 바람을 보낼 수 있기도 합니다. 좁은 거실에서 사용하기 좋은 십 평형 에어컨인데요. 인버터 제품이며 소비전력 천이백 와트, 냉방 능력 사천 와트로 에너지 효율 사 등급으로 넓은 공간을 빠르게 그리고 오랫동안 시원하게 만들어주는 제품입니다. 기능으로는 파워 냉방, 송풍, 제습, 자동 운전을 볼 수 있으며 그 외 부가 기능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에어컨의 평형은 딱 정해진 평형만 커버만 되는 것이 아닌 집의 평수 대비 육십 퍼센트 정도까지만 커버가 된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 제품은 십 평형이기 때문에 최대 십육 평 정도까지 커버를 할 수 있으며 그리고 에어컨 자체만으로는 공간 자체를 시원하게 만들어주는 데 한계가 있기 때문에 꼭 서큘레이터와 함께 사용하시는 것을 권장해 드립니다.
에어컨의 불편한 점이라고 하면 바람의 방향에 따라 누구는 추운 반면에 누군가는 더위를 느낄 수 있다는 것인데요. 하지만 이 제품은 무풍으로 바람을 만들어내기 때문에 이런 문제를 해결할 수 있어요. 추가로 평상시뿐만 아니라 잠을 잘 때도 최적의 온도를 유지해 줄 수 있기도 합니다. 소비전력 천오백 와트, 냉방능력 사천 와트, 에너지 효율 사 등급의 인버터 방식이라 하루 종일 켜놓아도 전기세 부담이 적습니다. 그리고 에어컨의 바람이 나오는 곳에서는 물이 맺히게 되는데 이 물을 제대로 건조하지 않고 에어컨의 전원을 그냥 끄게 된다면 곰팡이 증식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 제품의 이지 케어 모드를 사용한다면 이런 걱정도 해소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에어컨 전체 분리도 쉬워 셀프 청소도 매우 간단하게 할 수 있어서 유지비도 절약할 수 있습니다. 모션 센서가 있어 공간의 온도를 효율적으로 관리해주며 스마트폰을 통한 제어와 에어컨의 상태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십육 평형으로 거실에서 스탠드형 에어컨의 공간이 부담이 된다면 대체하기 좋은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소비전력 이천십 와트, 냉방능력 육천오백 와트의 에너지 효율 사 등급의 듀얼 인버터 방식을 사용한 제품입니다. 특히 이 제품은 일반 인버터 방식이 아닌 듀얼 인버터 방식으로 다른 제품들보다 더 높은 효율로 전기세 절약이 가능합니다. 추가로 에너지 효율 등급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제품의 에너지 효율 등급은 시행 기준일에 따라 달라집니다. 예를 들어 이 제품도 아마 삼, 사 년 전 기준으로 했을 때는 일 등급 제품이었지만 현재 기준으로 평가를 했을 때는 사 등급으로 내려갔을 것으로 보인다는 것이죠. 즉 지금 일 등급의 제품을 구매를 하더라도 시간이 지남에 따라 에너지 효율 등급 기준은 현재보다 강화가 되기 때문에 등급은 자연스럽게 내려가게 된다는 말입니다. 다시 쉽게 정리해드리면 지금 사 등급 제품의 인버터 에어컨을 구매하더라도 전기세 폭탄 맞을 가능성 낮다라고 이해하시는 게 좋겠네요. 추가로 이 제품의 기능은 쿨 파워, 제습, 송풍, 자동 건조 기능 등을 볼 수 있습니다. 디테일한 정보를 원하신다면 하단의 링크 확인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벽걸이 에어컨 찐템 추천이었는데요. 특히 한 번 사면 십 년 가까이 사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 에어컨 잘 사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런 에어컨 구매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며 영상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